I will make you a sunset view.
오늘은 톱다이에 대해서 공부해 보시겠습니다. 어, 톱다이에 보면 작은 날이 있고 큰 날이 있습니다. 작은 날의 용도는 어, 합판의 하부의 부분을 살짝 어, 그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어, 큰 날은 전체적으로 잘라주는 역할을 하고요. 어, 요 두 개가 같이 돌아야 밑에가 파손이 없이 예쁘게 잘 나갑니다. 제가 한번 밀어 보겠습니다. 자, 이와 같이 깔끔하게 나갔습니다. 어, 넓게 밀을 때는 여기 치수가 다 적혀져 있어 가지고 밀기가 편한데, 좁은 쪽으로 밀 때는 어, 초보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. 어, 좁은 부분 밀 때는 전문가한테 어, 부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